네, 반갑습니다. 인사이트 TV고요. 2021년 5월 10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금 뭐 언론에서도 많이 다루고 있죠. 방송에서도 그렇고 그 코로나19 백신 관련해서 미국이 먼저 그랬죠. 그 특허권에 대해서 제약사들이 갖고 있는 특허권을 일시적으로 정지시키자 뭐 이런 얘기를 먼저 하고 있는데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근데 일단 그 문제 관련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그거는 좀 뭔가 본질을 제대로 못 보고 있다. 지금 뭐 거의 미국이 거의 뭐 코로나19 백신에 있어서는 특히 화이자, 모더나가 앞서 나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영국의 아스트라제네카 이런 거 보면 많이 있는데 그 본질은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그 특허권을 푼다고 해서 그럼 전 세계 저기 예를 들면 뭐 아프리카나 이런 나라에서 당장 특허권이 풀렸다고 해서 그 특히 화이자 모더나가 갖고 있는 그 메신저 RNA 방식의 그런 백신을 만들 수 있냐? 못 만들어요. 못 만들고 그 못 만드는 이유는 특허권도 특허권이지만 제가 보기엔 원천 기술이 없습니다. 원천 기술이 없고 이 메신저 RNA 방식의 그런 백신이 지금까지 그 기존에 그 많이 사용되던 백신 제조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신기술입니다. 그리고 보통 백신 하나 만드는데 기본이 10년은 걸리는데 11개월 만에 만들어냈잖아요. 화이자하고 모더나가 메신저 RNA 방식의 백신으로. 그거 아무나 못합니다. 그리고 그거 뭐 또 원천 기술을 갖고 있다고 해도 그거를 이제 제품화 시키려면은 그 설비라든가 그 생산하는 공장에 또 기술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또 하루아침에 그런 거를 만들 수가 없다는, 기술력을 갖추기가 또 쉽지도 않다는 거죠. 그리고 특히 물류 같은 경우는 이제 콜드 체인을 갖춰야 되는데 그것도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특허권이 풀린다고 해서 정지가 된다고 해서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과연 전 세계 뭐 60개국이 넘는 나라가 있다고 하는데 그 나라들 중에서 과연 몇 나라나 이걸 당장 만들어낼 수 있을까? 예? 본질은 특허권이 아닌데 왜 자꾸 이거 갖고 이렇게 언쟁을 벌이는지 모르겠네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잠깐 참고로 우리가 좀 배경 지식으로 알아둘 게, 이 화이자하고 모더나가 다 미국 회사잖아요. 이 만든 게 이제 메신저 RNA 방식으로 백신을 만들었다고 그랬는데, 이 메신저 RNA가 뭐냐면요, 쉽게 얘기하면 그냥 설계도 있잖아요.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 보면 스파이크 단백질이라고 돌기 단백질이라고 부르는데, 그 단백질이 이제 그 세포막과 결합을 해갖고 세포막을 뚫고 세포 안으로 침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스파이크 단백질을 만들 수 있는, 쉽게 비유하자면 설계도예요. 그냥 설계도. 그 설계도를 몸 안으로 다 주입해서 넣어주는 겁니다. 그럼 우리 몸 안에서 그 설계도에 따라서 스파이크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인데, 이거는 또 특히 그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보관 온도가 영하 70도, 그죠? 영하 70도. 초저온 상태에서 보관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아까 얘기했던 콜드 체인, 그게 또 필요하다. 이거를 이제 옮겨야 될 거 아니에요. 접종소로 이 백신을 다 전국의 그 접종소로 다 이 백신을 옮겨야 되는데, 그게 냉초 저온 상태에서 보관을 해야 된다. 그 하나의 시스템, 차량도, 이동하는 차량도 초저온 그런 그 보관 창고를 차에다 싣고 이렇게 운반을 해야 되는데, 그런 그게 모든 게 다 기술력이기 때문에 쉽지가 않다 이겁니다. 그래서 본질은 그게 아닌데 왜 자꾸 특허 갖고 싸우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지금 세계 각국의 입장을 보면은, 일단 유럽은 얼마 전에 그 독일의 앙겔라 메르켈 총리가 대놓고 얘기를 했죠. 그죠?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여러분? 한마디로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반대한다, 반대한다. 공식적으로 메르켈 총리잖아요. 공식적으로 아예 천명을 했습니다. 당연히 반대하겠죠. 왜냐하면 일단은 좀 나라별로, 그 얘기는 좀 이따 하고, 일단 독일을 필두로 해갖고 유럽연합 EU는 지금 반대 입장이 강하고, 그 다음에 그 영국은 좀 대놓고 반대하지는 않지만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 반면에 중국하고 러시아는 쌍수를 들어 환영을 하고 있다. 이게 나라별로 좀 입장이 다르죠. 그 이면을 살펴보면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여기 보시면은 잠깐 제가 표시를 할게요. 여기를 보시면 코로나19 백신별 접종 국가 수 보면 아스트라제네카가 1등이요. 제일 많은 144개국에서 지금 접종을 했고, 화이자가 2등 91개국, 모더나 42개국. 아스트라제네카는 영국이잖아요. 그죠? 영국인데 아까 영국은 뭐 대놓고 반대는 안 하지만 뭐 그렇다고 또 적극적으로 찬성도 안 한다. 왜냐하면 이 아스트라제네카가 영국 기업이잖아요. 그리고 화이자는 물론 미국 기업이지만 화이자가 이번에 그 메신저 RNA 방식의 백신을 독자적으로 혼자 개발한 게 아니거든요. 독일에 있는 그 바이오 기업 바이오엔테크라고 거기랑 손잡고 공동으로 개발했어요. 그러니까는 독일에 있는 바이오엔텍이 있죠. 독일의 바이오 기업. 그러니까 영국하고 독일은 특히 EU 중에서도 독일은 특히 자기네가 다 그 백신 그 개발한 회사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제일 많이 팔리고 있는데, 그리고 실제로도 이거를 특허권을 풀면 가장 염려하는 게 그거죠. 이 기술이, 이 원천 기술이 중국이랑 러시아로 잘못하다 넘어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죠? 지금 백신이 거의 뭐 패권 전쟁으로 이어지고 있는 마당인데, 그래서 반대를 할 수밖에 없다, 제가 보기에는. 그럼 중국이랑 러시아는 왜 찬성을 하냐? 찬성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여기 보시면 다시 코로나19 백신별 접종 국가 수를 보면 이거 스푸트니크 V, 이거 러시아에서 개발한 거잖아요. 32개국밖에 안 돼요, 접종 국가 수가. 시노백, 이거 중국이죠. 시노백 24개국, 거의 꼴찌야. 그죠? 꼴찌다 보니까는 왜 꼴찌겠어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뭐 효능 면에서도 떨어진다든가 좀 약효가, 백신구 효과가, 아니면은 뭐 세계적으로 자기네가 로비를 잘 못했다거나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하여튼 거의 하위권이에요. 지금 접종 국가 수를 보면은 32개국, 24개국. 그러니까 얘네들 입장에서는 이게 특허권이 풀리면은 잘만 하면은 이 아스트라제네카가 갖고 있는 기술이나 화이자가 갖고 있는, 바이오엔테크가 갖고 있는 기술을 뺏어서 우리가 잽싸게 만들어 갖고 더 저 세계에다 더 뿌릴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찬성을 하는 게 아니냐, 그런 생각이 저는 강하게 듭니다. 그래서 지금 유럽은 독일을 필두로 해가지고요, 미국을 압박을 하고 있어요. 오히려 반대로. 예, 딴지를 거는 거죠. 태클을 거는 거죠. 야, 무슨 그거 특허권 일시중지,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본질은 그게 아니라 니네가 지금 수출 규제를 하고 있는데 그거부터 풀어라. 지금 이렇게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백신 및 백신 원료에 대한 미국의 수출 규제가 백신 공급을 막고 있다 이러고 있죠. 그리고 메르켈 총리는 아까 얘기했지만 대놓고 반대한다고 그랬죠. 지식재산권 유예는 더 많은 사람에게 백신을 공급하기 위한 해결책이 될 수 없다. 이탈리아는 지식재산권 유예가 백신 연구 및 개발 의욕을 저해시키면 안 된다. 제약사들이야 당연히 반대하고, 안 그러겠어요? 자기네가 거의 11개월 동안 잠도 안 자면서 쇠가 빠지게 개고생해가지고 직접 그 메신저 RNA 방식 백신을 만들어놨는데 이걸 특허권을 일시 중지시킨다 그러면 좋아하겠냐고요. 예? 그리고 EU 집행위원장, 이게 행정부 수반이죠. 집행위원장이 이렇게 얘기했어. 지식재산권 유예를 통해 단기적으로도 중기적으로도 단 1회분의 백신도 들여오지 못할 것이다. 다 반대하고 있는 거야, 유럽은. 그래서 참, 왜 이런 거 갖고 쓸데없는 소모전들을 벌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본질은 그게 아닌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저 특허권이 풀린다고 해서 일시정지가 된다고 해서 과연 저걸 당장 만들 수 있는 나라가 뭐 굳이 굳이 꼽아본다면 중국이나 러시아 정도? 뭐 없어요. 그 다음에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보기엔 쓸데없는 그 소모전에 불과하다. 본질을 흐리고 있다 지금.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